안녕하세요. 에듀스팟 서승우입니다. AP Stat 코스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간단한 우리가 SAT 수준에서도 등장을 하고 Algebra 2에서도 등장하는 내용부터 계산기의 도움 없이는 풀리지 않는 영역까지 커버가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5월 4일 목요일날 AP 시험이 준비되어 있고 신청된 학생들은 오프라인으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 네, 문제수는 40문제에 1시간 30분이기 때문에 MCQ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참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FRQ 6문제에 1시간 30분도 시간이 아주 여유로운데 stat 시험의 특징이라고 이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MCQ 같은 부분에서 여기 모든 챕터 아까 유닛 1부터 9까지 쭉 설명이 돼 있던 부분에서 전체적인 영역을 커버를 하는 시험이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모든 단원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지식이 부족할 경우에는 고득점을 맞기 어렵다. 특히나 제가 하이라이트 해놓은 부분 보면은 지금 10%에서 20% 같은 경우에는 4문제에서 8문제, 사실 4문제가 나오면 너무 조금 나오는 거고 8문제 나오면 너무 많이 나오게 되는 건데 매해 시험마다 비중이 다르기 때문에 이 비중에서 항상 좋은 점수를 받으려면 모든 챕터의 내용을 잘 알고 있어야 한다를 강조를 드리고 싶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FRQ도 시간이 널널한데 거기에 추가로 6문제 유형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챕터의 내용을 아는 상태에서 어떤 문제가 나올지까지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시험이 매해 비슷하게 출제가 된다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도 대부분의 학생들이 5점 맞는데 굉장한 어려움을 느끼는 과목 중에 하나예요. 유형을 알고 있다고 해도 내가 분명히 풀어봤고 비슷한 문제라고 생각을 했는데도 답안지가 제대로 작성이 되지 않아서 그런데요. AP Stat 같은 경우에는 답안지의 채점 기준이 완전히 맞았는지 아니면은 일부 맞았는지 아니면은 아주 조금 맞았는지 세분화돼서 점수를 채점을 하기 때문에 칼리지 보드에서 권장하는 주요 수학적인 어떤 용어와 아니면 어떤 완성된 문장 이런 거를 쓰는 방법을 연습을 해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뒷부분 슬라이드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에 설명드리지 못했던 제 수업이 어떻게 진행될지에 대해서 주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자세한 시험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정보가 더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에듀스팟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 지난 토요일 설명의 자료가 올라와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강조드린 수업은 AP Stat을 좀 더 재밌게 공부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계속 강조를 하지만 유형이 어차피 정해져 있는 시험이고 학생들이 그거를 받아들이고 자연스럽게 이해만 하면 성적이 잘 나오게 되는데 강사인 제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는 유형이 되게 뭐 전형적이다, 아, 이거는 작년에도 나왔던 문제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받아들인 학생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잘 기억을 하느냐, 학생들 입장에서 그런 것들이 중요한데 처음 받아들인 입장에서는 유형에 몇 가지 유형이 나온 거 아니야? 정말 100가지 유형이 나온 것 같거든요. 40문제가 모든 게 유형이 정해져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헷갈리게 반응을 하게 되는데 특히나 관심 없는 분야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풀었던 문제도 잘 기억이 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특히나 문제 한 문제당 읽어야 되는 문제 길이가 굉장히 긴 경우가 많은데 재미가 없으면 일단 기억이 잘 안 나겠죠. 그리고 시험 문제를 풀 때는 AP Stat 유형이 정해진 문제들 특징이지만 텍스트를 제대로 안 읽어도 숫자만 보고서도 답을 낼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이전에 풀었던 문제가 매칭이 될 경우에 예를 들어서 이거 지금 현재 푸는 문제 17번이 지난 시험에서 25번에 나왔던 문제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좋겠지만 사실 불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랫동안 기억을 남기려면 재미있는 주제를 통해서 AP Stat을 어떻게 다가갈지, 그리고 지난번에 풀었던 문제가 어떤 키워드로서 학생들에게 기억에 남을 수 있는지 분석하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어떻게 수업을 하는지 문제를 가져와 봤는데요. 네. 이 문제를 보시면 55세 이하의 사람과 55세 이상의 사람이 공공도서관을 짓는 데 있어서 찬성과 반대 의견을 내놓은 테이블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편한데요. 다른 이 테이블을 가지고서 푸는 문제들, 지금 두 줄, 두 줄 되어 있는 테이블로 문제가 나오는 경우가 매번 시험마다 한 번씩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근데 학생들이 아, 지난번에 이 문제를 어떻게 풀었었나 라고 기억을 할 때, 아, 그 왜 나이에 따른 그 도서관 문제 있잖아, 이런 식으로 리마인드 하기가 어렵죠. 그러면 같은 문제를 다른 우리가 친숙한 언어로 다시 번역을 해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학생들 많이 관심 있어하는 MBTI에서 첫 글자 이제 E랑 I를 지금 외향적인 성격, 내향적인 성격으로 이제 가져온 상태에서 두 개의 카테고리를 탕수육을 부어 먹을 거냐, 찍어 먹을 거냐 라는 카테고리로 이해를 한다면 사실상 같은 문제거든요. 그냥 단어만 바꾼 상태인데도 학생들이 문제를 대할 때 야, 저번에 왜 부먹 문제 있잖아 라고 하면은 거의 99% 학생들이 아, 그때 이 확률 어떻게 구했었는지 라고 바로 기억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이런 문제 같은 유형이죠. 같은 유형인데 관심사가 좀 다른 학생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MBTI에 전혀 관심이 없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 다른 예시를 들어볼 수도 있겠죠. 강아지, 고양이가 얼마나 이제 과체중이 많은지 저체중이 많은지에 대해서 뭐 설명이 되어 있는 문제라고 한다면 이 문제의 유형을 강아지, 고양이, 몸무게 문제 이렇게 기억할 수 있는 학생들은 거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관심사가 다른 학생들에게 새로운 카테고리를 제시를 할 수가 있겠죠. 네. 비트코인 얘기를 좀 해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비트코인을 해서 경제 전공자랑 비전공자랑 돈을 벌었는지 못 벌었는지 상황을 나눠서 설명을 하면 굉장히 재미있어하는, 특히나 남학생들 관심 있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이 example에서 뭐 이제 돈을 잃은 사람이 훨씬 많다 라고 하는 거를 조금 더 재미있게 설명을 해준다면 거의 99% 학생들이 이 문제에서 원하는 게 무엇이었는지 연관기억을 통해서 잘 기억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예를 들어드리면 태닝 부스를 이용을 하는 사람과 이용하지 않은 사람들이 뭐 피부병에 걸리는 어떤 통계 자료가 있다고 한다면요. 관심이 있는 학생들은 태닝 부스가 뭔지 이제 기억을 하겠지만 이런 의학적인 지식에 관심이 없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문제를 기억할 수 없겠죠. 자, 그러면은 학생들이 지금 SNS에서 항상 회자되고 있는 주제죠. 민트초코 먹느냐 안 먹느냐, 굉장히 중요한 주제인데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민트초코 안 먹습니다. 자, 그리고 파인애플 피자. 항상 논쟁이 끊이지 않는 건데요. 파인애플 피자 좋아하냐 싫어하냐. 그러면은 이 통계 자료를 그 학생들한테 주제를 바꿔서 설명을 해준다면 분명히 자기가 원하는 카테고리가 이 네 개 중에 하나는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부분을 확률을 어떻게 계산을 했었는지를 통해서 절대 안 잊어버리는 문제 유형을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또 stat에서 statistics가 뭐냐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리는 문제가 이렇게 그 normal distribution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설명이 굉장히 길거든요. 딱 봐도 읽기가 싫게 되죠? 또 뭐 배터리에 관련된 이제 문제가 되는데, 자, 남학생들 특히나 게임 많이 하는데 그걸로 연관지어서 설명을 하면 이 문제는 절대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자, 롤 많이들 하는데 학생들이 이렇게 tier가 정해져 있어요. 보통 이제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 여기 다이아몬드 tier라고 한다면 게임을 못하는 친구들 같은 게 브론즈 tier에 있을 텐데, 이 문제를 아이언에서 골드 사이에 있는 학생이 몇 명 있냐? 그래서 나는 platinum tier를 가지고 있는데 platinum tier가 전체에서 몇 퍼센트 위치에 차지를 하는지 이런 걸로 생각을 한다면 절대 잊어버릴 수가 없는 문제가 되고요. 네. Scatter plot도 많이 나오는 문제인데 뭐 가끔은 학생들한테 제 자랑을 좀 섞어서 혹은 저와 공부를 하는 동안은 제대로 기억을 하기 위해 간단하게 제 수업을 많이 듣게 되면 점차 이제 성적 향상하는 정도가 이 정도가 된다라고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하면 학생들이 "아, 그때 선생님이 이상한 농담 쳤던 문제" 이러면서도 기억이 잘 나게 됩니다. 주로 그래서 제가 수업을 진행하는 방식은 그 문제를 한번 풀어봤을 때 절대 안 잊어버리게 되는, 네, 시험을 보다가도 "아, 맞다, 이거 그때 파인애플 피자 문제였는데" 라고 하게 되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번에 소개드리지 않았던 내용 중에서 제가 이번에는 수학 경시대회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놨는데요. 구체적으로 수업 진행 방식에 대해서보다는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경시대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앞으로 일정은 어떻게 되고 하는 부분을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설명드릴 내용은 이제 AMC라고 하는 가장 기초적인 미국 수학경시대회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그 상위대회에 대해서 추가 설명을 드리고 그것과 함께 병행하면 좋은 activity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AMC 같은 경우에는 네, 미국 수학협회에서 주최를 하는 공신력 있는 대회이기 때문에 AMC에서 좋은 성적을 거뒀다라고 하는 것만으로도 대학 입시 지원을 할 때 굉장한 이점을 발휘를 할 수가 있고요.
이런 대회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AMC 8 같은 경우에는 8학년 혹은 8학년보다 낮은 학생들이 보는 시험이고 10과 12는 10학년 혹은 10학년보다 더 낮은 학생 혹은 12학년 혹은 12학년보다 더 낮은 학생이 보는 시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통상 9학년, 10학년 학생, 요거는 11학년, 12학년 학생들이 보는데 거기서 성적을 잘 거둬서 상위 몇 퍼센트 안에 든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AIME라는 대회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10하고 12는 본 예선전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이제 AIME가 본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AMC 8에서는 좋은 결과를 얻는다고 해서 AIME로 직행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AMC 8은 준비 단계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AIME에서 더 좋은 성적을 받는다. 뭐 제가 가르쳤던 학생들 중에서도 극히 일부에 해당을 하는데 10에서 좋은 성적을 거둔 학생이 AIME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면 USA 주니어 올림피아드에 나가게 되고요. 12에서 좋은 성적을 얻은 학생들이 AIME에서까지 좋은 성적을 얻는다라고 하면은 USA 올림피아드로 진출하게 됩니다. 뭐 한국 수학경시대에 관심 있으신 부모님들께서는 KMC나 KMO랑 비슷한 메커니즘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설명을 빠뜨렸는데 이번에도 에듀스팟에서 AMC 10 좋은 결과 얻어서 AIME 진출권 얻어낸 학생이 있습니다. 자, AMC 8부터 설명드리면 문제수에 비해서 시간이 굉장히 짧은 시험이에요. 그래서 어떤 길게 풀어야 된다는 문제들보다는 톡톡 튀는 아이디어가 있는 학생인지를 가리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지금 뭐 요거는 이제 미국 수학협회 홈페이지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지금 잘 보시면 특이한 점을 발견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아직 지원기간이 남아있는 시험입니다. AMC 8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월 17일에 시험을 보기 전에 1월 11일까지 지원을 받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학부모님들은 AMC 8 등록을 지금 하셔도 충분합니다. 10하고 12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아까 40분보다 훨씬 더 많이 주어져 있죠. 네. 시간이 더 많이 주어져 있다는 거는 문제 난이도가 그만큼 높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문제 난이도가 후반부로 갈 경우에는 23번, 24번, 25번은 제가 풀어도 어려울 만큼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시험이고요.
안타깝게도 요 올해 학년도의 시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종료가 된 상태고요. 다음 해에도 마찬가지 비슷한 일정쯤에 뭐 날짜가 항상 정해져 있진 않지만 추후 일정 공지가 된다면 이 정도 날짜에 시험을 보게 된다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AIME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에듀스팟에서도 진출을 한 학생이 있는데 그 학생이 이제 곧 있으면 2월 달에 시험을 보게 됩니다. 2월달 시험에서 잘 좋은 성적을 거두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올림피아드에 진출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 잘 보시면은 아까 설명드린 대로 올림피아드 같은 경우에는 AMC 12를 본 학생들이 진출을 하는 대회고, 여기서 USA JMO 같은 경우 주니어 올림피아드는 AMC 10을 본 학생들이 진출을 할 수 있는 거고, 사실 그 어떤 레벨이 나눠져 있는 시험이지 USAMO를 나갔든 USAJMO를 나갔든 어깨 좀 당당하게 피고 대학교 원서에 나 USAMO 나간 출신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만큼 이 정도면은 정말 대학 입시에도 유리한 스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서 추가로 더불어서 내가 수학을 잘하는 학생이다라는 거를 대학에 어필을 하고 싶은 경우에는 3박자가 다 맞아야 돼요. 사실 GPA 수학 점수가 안 나오는 상태에서 경시대회 안 좋거든요. GPA 수학 잘 나온 상태에서 경시대회 수상 실적까지 있다. 정말 좋은데, 그러면 액티비티로는 왜 수학과 관련된 거를 안 했니? 라고 하면 또 말문이 막히거든요. 그래서 3박자, GPA, 경시대회, 그리고 math camp에도 참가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뭐 대표적으로 학생들이 많이 선호를 하고 아니면은 잘 모르더라도 지원을 하고 싶다면 추천드리는 6가지의 캠프들에 대해서 그냥 리스트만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 부분은 좀 더 자세한 정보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달 에듀스팟 설명회에서 좀 더 세부 일정과 함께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요. 어썸매스는 합격률이 아주 높고, 네, 지원해서 떨어지는 거를 저는 제가 지도했을 때 딱히 본 적이 없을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많은 학생들이 지원하는 아주 큰 규모의 캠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프로미스 같은 경우에는 합격률이 굉장히 낮은, 하지만 합격만 한다면 엄청 좋은 도움이 되는 캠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보스턴 대학교에서 거의 몇십 년 동안 진행을 하고 있는 유서 깊은 캠프고요. 네, 로스 같은 경우에도 대학교들이 좀 연합을 해서 진행하는데 처음 시작은 이제 오하이오 대학교에서 시작을 했는데 굉장히 권위 있는 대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주최하는 수학 캠프도 존재하고 또 햄프셔 대학교에서 주최하는 수학 캠프도 존재하는데, 대부분의 캠프들이 좀 약간 전체 뽑는 인원수가 작기 때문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가지고 경시대회 나간다 수준으로 준비를 해야 이 좁은 바늘구멍을 뚫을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캐나다 USA math 캠프 이런 경우에는 USA 학생들을 위한 캠프이기 때문에 그 학생들이 international student와 같이 공부를 하는 기회를 주겠다 정도로 인원을 뽑아요. 그렇게 되면은 전체 예를 들면 Promise 80명 중에서 아시아 국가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한 5명 정도 해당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한국 학생은 1명 정도 합격을 하겠죠. 그러면은 요 캠프에 참가했다는 것이 아까 말씀드렸던 올림피아드 출전하는 수준으로 spec up이 되기 때문에 캠프 준비도 미리미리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 다음에 이제 우리 부원장 선생님 설명으로 넘어가겠습니다.